안녕하세요. 정화예요. 오늘 또 우리 남편은 새벽 낚시를 나갑니다. 낚시 가는 남편 따라 나와서 낚시 가는 모습 한번 담아봅니다. 바다는 늘 그렇듯이 참 고요하고 새벽이라 그런지 조용하고 고요하고 평화롭네요. 저쪽에 불빛이 많이 보이는 저기는 발전소인가 뭐 그렇다나 봐요. 그래서 불빛이 되게 요란하네요. 모다에 이제 시동이 걸려서 이제 떠나가나 봐요. 쭈꾸미를 잡겠다고 구월 달부터 이제 쭈꾸미 잡는 계절이거든요. 그래서 쭈꾸미를 잡겠다고 저렇게 일찍 나셔, 나서서 저렇게 하고 이제 낚시를 떠나네요. 겨울이 올 때까지 또 올가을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바닷가를 찾아서 쭈꾸미 낚시를 하는지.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트 그 낚시꾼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일부는 들어가셨고 아직도 오고 계시는 분들 있고, 이렇게 바위들이 많은 섬이에요. 또 펜션도 이렇게들 있고요. 아직은, 아직은 해가 뜨지 않아서 조금 어두운 모습인데 큰 바위도 자리하고 있네요. 저도 이렇게 바다를 와서 이렇게 바닷가에 와서 이렇게 바다 보는 거는 좋은데 물에 들어가는 건 싫어서 같이 들어가자고 계속 하는데 저 이제 들어가는 거는 원래 안 하니까 낚시하러 가는 모습만 영상에 담아봤어요. 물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제 뭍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따가 이제 바다에 지금 들어가시면 이분들이 가셔서 이제 다시 물이 들어올 때까지 낚시를 하실 거예요. 아직은 쭈꾸미들이 많이 자라지 않아서 작은 쭈꾸미들인데, 그래도 낚시꾼들은 그 자라는 시간까지 못 기다려주고 <laughs> 열심히 낚시를 다닙니다. 우리는 이제 어저께 여기서 잤기 때문에 좀 이른 시간에 나왔지만 조금 더 있으면 여기 주차할 공간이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와요. 와서 낚시한다고 열심히 다니는데, 낚시꾼들의 목적은 늘 그렇잖아요. 많이 잡으면 좋지만 잡는 데 목적이 아니라 바다를 보고 바다에 나와서 바다와 함께하는 게 낚시꾼들의 마음인가 봐요. 이제 남편이 낚시 갔다 돌아올 때까지 저는 이제 물이 더 빠지면 고등어를 주스러 다녀요. 고등. 그리고 남편이 나올 때쯤 해서 이제 점심을 해놓고 기다려야겠지요. 오늘도 남편이 쭈꾸미 잡아오면 정화는 아마 쭈꾸미 라면을 끓여 먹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정화는 이따 맛있는 쭈꾸미 라면으로 점심을 먹겠습니다.